내 감정을 숨기지 않고 건강하게 표현하는 법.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? 화가 나도 꾹 참고 슬퍼도 아무렇지 않은 척하다가 결국 몸까지 지쳐버린 순간, 겉으론 괜찮은 척하지만 속으로는 울컥하고 답답할 때 말이에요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감정을 숨기는 건 강한 게 아니라 오히려 내 마음과 몸을 더 아프게 만드는 행동입니다. 감정을 건강하게 표현할 때 우리는 더 자유롭고 더 회복력 있는 사람이 됩니다. 심리뇌과학 근거. 미국 스탠퍼드 대학 연구에 따르면 감정을 억누르면 뇌의 편도체 활동이 과도하게 증가하면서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높아집니다. 장기적으로는 불면, 두통, 소화장애 같은 신체 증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반대로 감정을 솔직하고 건강하게 표현한 사람들은 전두엽의 조절 능력이 강화되어 갈등을 더 지혜롭게 해결하고 인간관계 만족도가 높아진다는 결과가 있습니다. 즉, 감정을 표현하는 건 약함이 아니라 오히려 내 뇌와 몸을 지키는 과학적인 힘입니다. 시그니처 문장. 사람이 자주 반복하는 말은 뇌가 현실처럼 인식합니다. 뇌는 현실과 상상을 구분하지 못하기 때문에 난 괜찮아, 아무렇지 않아 라는 거짓된 말을 반복하면 정말로 내 뇌는 감정을 무시하라는 잘못된 명령을 학습합니다. 반대로 나는 지금 화가 나 있어, 나는 지금 슬퍼라고 있는 그대로 인정하며 표현하면 뇌는 안전하게 감정을 처리할 준비를 합니다. 즉, 감정을 표현하는 말은 단순한 대화가 아니라 내 뇌와 몸을 지켜주는 강력한 처방전입니다. 이건 꼭 기억하세요. 감정을 숨기는 건 상처를 깊게 하고 감정을 표현하는 건 상처를 치유한다. 이 짧은 문장을 기억할 때 우리는 더 이상 감정을 억누르지 않고 건강하게 흘려보낼 수 있습니다. 요점 정리. 감정을 숨기는 건 몸과 마음을 더 아프게 만든다. 표현은 약함이 아니라 뇌를 보호하는 과학적 힘이다. 말은 뇌를 설득하는 명령어다. 표현이 곧 치유다. 이건 꼭 실천하세요. 오늘 하루 있었던 일 중 기분이 좋았던 것과 불편했던 것을 각각 메모해 보세요. 감정이 올라올 때 먼저 나는 지금 감정이 불편하다라고 말로 표현해 보세요. 가까운 사람에게 조언 대신 그랬구나, 나 지금 이런 감정이야 라고 솔직히 털어놓으세요. 감정을 숨기는 건 강함이 아닙니다. 오히려 솔직히 표현할 때 우리는 더 건강하고 단단해집니다. 오늘도 내 감정을 있는 그대로 인정해주세요. 그리고 이 영상이 필요할 누군가에게 꼭 전해주세요. 당신의 작은 나눔이 또 다른 마음을 살립니다. 마음 힐링센터에서는 나이와 관계없이 지친 마음을 회복할 수 있는 따뜻한 글과 영상을 나누고 있습니다. 하루에 작은 쉼표가 필요하다면 조용히 들러주세요. 조용하고 전기세 걱정 덜한 여름 회복템도 준비해 두었으니 설명란 참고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, 댓글은 이런 영상이 더 많은 분들께 전해지도록 돕습니다. 이 글은 여러분을 응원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. 감사합니다.